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방랑하는 방랑자 윤두준입니다. 지금 이곳은 방콕 숙소에 들어왔고요. 들어오자마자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간은 캐리어를 두는 공간인데 제가 이번에는 캐리어를 조금 큰 거 들고 와서 아마 넣지 못할 것 같네요. 구조가 독특합니다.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욕조가 바로 있어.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쭉쭉 있는데 샤워실, 화장실, 세면대, 욕조가 있는데 여기를 이제 이렇게 닫을 수 있나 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닫아버리고 닫아버리고 끝까지 닫을 수 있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이러니까 뭔가 되게 좀 약간 답답해 보인다. 개방감을 위해 됐다. 근데 확실히 냉방이 지금 차원이 다릅니다. 태국은 이렇게 TV 있고 물, 라면, 과자 거의 안 먹죠. 근데 진짜 갑자기 한식이 당길 때 먹지만, 이게 진짜 이 근본 육개장 이거를 또 구해다 주셨네. 이게 또 한국에서 갖고 오신 것 같아요. 직접. 감사합니다. 여기 과자는 태국 과자들. 태국 과자도 있고 글로벌 과자도 있는데 이제 태국 버전이죠. 네. 이렇게 있고 침대가 있고, 침대가 엄청 크네요. 그리고 여기 사무용 식탁이 있고 여기서 이제 편집을 하면 되겠다. 아무튼 좋네요, 호텔. 그때 어디지? 홍콩 호텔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어쨌든 잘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비행기는 상당히 많이 흔들렸고 잠은 거의 안 잤고 일부러. 지금 왜냐면 한국 시간으로 새벽 4시거든요. 그러니까 2시간 시차니까 새벽 2시예요. 그래서 바로 자려고 비행기에서 최대한 잠을 참았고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한국이 이제 막 비가 엄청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일요일 저녁부터. 그래서 태국도 날씨가 안 좋으면 어떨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태국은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았고 무사히 잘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피곤한데 저희 씻는 장비와 잠옷들과 이런 게 아직 짐이 도착을 안 해서 짐 오고 짐 풀고 저는 잠을 청하고 바로 내일 공연이기 때문에 일어나서 이런저런 토크를 한번 해보죠. 오케이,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어제 새벽에 호텔에 도착을 했고 잠깐 호텔방 보여드렸죠. 호텔 들어온 게 한 2시쯤이었고 짐이 온 게 한 2시 반, 3시쯤이었으니까 한 3시, 한 4시 언저리에 아마 잠들었던 것 같아요. 또 바로 눕자마자 잠을 못 자니까 비행기에서 살짝 자고 막 이러다 보니까 또 약간 잠이 해소가 됐어요. 그래서 바로 잠들지 못하고 4시에 잤다고 치면은 오늘 기상을 한 9시 반, 10시 정도에 했습니다. 무난하게 잘 잤고 다행히 피로는 없는 편인데 아무튼 잘 잤습니다. 지난번에 홍콩 편에서 수다를 너무 많이 떨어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의 본심인지 모르겠지만 수다 떠는 거 나쁘지 않다라는 <laughs> 이렇게 거기다가 어떻게 또 수다 그만 떨어주세요라고 쓰시겠어요? 여러분들도 참 자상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바로 공연 날입니다. 그래서 일정이 조금 타이트해요. 공연 시간도 홍콩에선 7시였는데 방콕에선 5시예요. 그래서 가서 리허설도 사실 길게는 못할 것 같고 핵심적인 부분만 리허설을 해야 될 것 같고, 제가 이 토크하는 시간을 뭐라도 얘기라도 채워야겠다 생각해서 제가 뭘 갖고 왔는지 아세요? 이걸 갖고 왔습니다. 지식을 쌓으려면 통째로 조목조목 잡학사전 통조림. 이거를 팬분이 선물해 주셨었나 아니면 여기 사람과 나무 사이 출판사에서 선물을 주셨었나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되게 오래전에 받은 책이어서 제가 중간중간 이렇게 그냥 심심할 때 이렇게 보던 책인데 재밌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제비가 낮게 날면 비가 내린다? 제비가 땅에 닿을 정도로 낮게 날면 비가 내릴 징조라는 예로부터 그런 말이 있죠. 근데 제비가 비 올 것 같으니까 낮게 날아야지 이런 건 아니고 제비의 먹이인 벌레와 관련이 있대요. 5, 6월에 이제 새끼가 깨어나서 제비가 열심히 곤충을 잡아서 둥지로 운반을 하는데 습도가 높아지면 벌레가 이제 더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 뭐 모기도 그렇고 습도가 높아지면 특히 여름철, 우리나라 여름철은 굉장히 고온 다습하니까 그때 이제 벌레들이 많이 있으니까 제비가 낮게 나니까 이렇게 맞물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때쯤이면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뭐 이런 되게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건데도 정확하게 또 설명을 해주니까 재밌어요. 이거라도 하려고 갖고 왔다. 준비를 해오니까 든든하네. 그때는 계속 제가 아 이거 어떻게 편집해야 되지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었는데 이것저것 마음의 준비를 많이 하고 왔습니다. 이게 메모장에도 막 토크 내용 뭐 이렇게 또 몇 개 준비해왔고 이거는 투어 내내 저의 일용할 양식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만나요. 모닝글로리가 아닌데 이거?
응, 아닌데? 다른 채소 같은데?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하이라이트만 있으면 러블리 데이 열어보세요. 열어봅니다. 하나, 둘, 셋, 야! 와! 어떤 선물보다 소중한 하이라이트. 태국에 와줘서 고마워요. 웰컴 하이라이트. 그리고 비스트 ขอบคุณครับ. 야, 네, 지금 공연 거의 한 20분, 10분 전입니다. 지금 준비를 다 마쳤고 열심히 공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네. 앵콜, 앵콜.
네, 드디어 이제 앵콜을 하러
네. 오늘은 How to Love죠?
네.
자, 인사하세요. 네, 어디로 가요? 오케이. 앵콜을 하러 앵앵콜이죠. How to Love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 방콕에 계신 라이트 분들 진짜 어마무시하십니다. 와, 대단해. 깜짝 놀랐어, 진짜. 어디에요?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요? 어?
여기 아닌데? 아, 여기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돌출 무대로 가고 있습니다.
많이 났습니다.
네, 와 진짜 많네.
많이 났습니다.
네, 거의 피라미드.
다소 이동 중입니다. 잠시만요.
덕분에 즐겁게 놀다 갑니다. 안녕!
와, 우리 잘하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야채 모든 야채.
네, 공연이 끝나고 밥 먹고 무사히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힘드네요. 아, 그리고 진짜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우리 방콕에 계신 우리 라이트 분들이 에너지가 진짜 깜짝 놀랄 정도였어가지고, 아, 물론 또 홍콩에 계신 분들도 엄청났었지만, 네, 진짜 너무 뭔가 오랜만이어서 그런가 홍콩도 그렇고 방콕도 그렇고 오랜만에 저희를 이렇게 만나서 그런가 더 열정적으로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거 보고 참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씻고 바로 뻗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그러면 적당히 일어나서 씻고 뭐 할지 하고 아침에 카메라 켜고 수다나 떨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로 가시죠. 네, 와, 이제 어느덧 벌써 마지막 날이네요. 네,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호텔에 있는 그 인스턴트 커피 가루 물 끓여서 먹었죠. 포트 안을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왜 포트 안에는 항상 하얀색 그 뭔가 하얀색 가루까지는 아닌데 하얀색으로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포트 안쪽이 이렇게 껴있잖아요. 그래서 헹구고 먹긴 하는데 이게 왜 이거의 정체가 뭘까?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또 다른 해외에는 이 석회 물질이 많아서 그게 좀 이렇게 말라가지고 있는 걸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laughs> 찾아봤더니 하나는 물찌꺼기래요. 물에 있는 미네랄 성분 중에 탄산, 칼슘 등이 이렇게 결정을 이루어서 포트 안쪽 벽에 달라붙었다 떨어져서 물에 섞일 수 있다고 합니다. 물찌꺼기는 사실 이렇게 유해한 건 아니어서 마셔도 괜찮지만 찜찜하면 포트 전용 세제를 이용해서 포트 안쪽을 닦아주면 되는데, 포트 전용 세제가 여행 와서 사실 이렇게 저희가 챙길 수도 있지만 번거로우니까 그냥 이렇게 조금 아깝더라도 생수를, 수돗물보다는 생수를 넣고 이렇게 한번 헹궈주는 게 마음은 편하죠. 진짜 궁금했는데 이 책이 있더라고요. 신기하게. 이거 조작 아닙니다. 진짜 실제로 있어서 깜짝 놀랐었고, 그렇게 커피 한 잔 마시니까 좀 아쉬워서 두 잔 마시고 물 좀 많이 섞어서 그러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이 또 저의 생일이네요. 또 어제 공연할 때도 그렇고 이벤트 할 때도 그렇고 우리 라이트분들이 저의 생일을 너무 많이 축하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리고, 생일날은 이제 우리 회사 콘텐츠로 ASMR 콘텐츠 촬영했고요. 제가 하고 싶은 걸 <laughs> 말씀드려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시 한번 생일 전에 업로드가 될 예정이긴 하지만 미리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딱 가서 저기 여기 서 있다. 조용히 가. 여기서 급소를 타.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바로 수영으로 이제 적을 암살하는 방법입니다. 아니요, 여기가 지금 공기가 안 빠져. 왜 이러지? 불혹참. 이거 불혹참 이거 이상해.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래? 불의 옥참 이거. 불의 옥참. 어떻게 바꿔?
방향키에서
뭔지 알겠다. 하지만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런 거 필요 없어. This is KK!
네, 이렇게 방콕에서의 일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굉장히 짧죠? 네, 온 거리에 비하면 굉장히 또 짧은 일정인데, 일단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거는 우리 또 태국에 계신 많은 라이트 분들 만나 뵙고 같이 노래하고 같이 이제 공연장에서 어우러질 수 있었던 거, 그게 가장 즐거웠고, 다시 한번 꼭 또 우리 홍콩에 이어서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멋진 도시였습니다. 너무나 즐거웠고, 하루 이렇게 통으로 쉬니까 다들 이 멤버들도 그렇고 매니저님들도 그렇고 우리 회사분들도 그렇고 뭔가 좀 이렇게 의미 있게 보내려고 하는 것 같아서 그게 참 재밌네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 구독자명을 굉장히 또 많은 분들께서 댓글에 남겨주시는데 정말 원하세요? 정말 원하세요? 구독자명을? 이게 근데 방랑자 윤두준과 좀 연계해서 그 요섭이 섭이웨이처럼 에그마요 이게 딱 바로 착착 감기는 그게 방랑자윤두준 뭐뭐뭐 이게 이거 아무리 어려. 근데 진짜 원하세요? 원하시면 댓글을 일단은 원한다고 남겨주시고, 우리 다음 주에 가오슝 갈 때는 제가 몇 개 생각해 오거나 아니면 댓글 공모전을 한번 열 테니까, 이번 주는 아닙니다. 이번 주는 막 댓글 그렇게 안 써주셔도 되고, 원하시는지 안 원하시는지만, 진짜 필요한지 굳이 필요 없다 그 정도 의견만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매주 이렇게 찍어가지고 저희가 외국 나와서 뭐 하는지 보여드리니까 또 한국에 계신 라이트 분들은 그래도 좀 재밌으시죠? 네. 네, 저희 그냥 이러고 놉니다. 열심히 그래도 이것저것 찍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심심하지 않게 방랑자윤두준 좀 찍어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저는 그러면 다음 주 처음 가는 도시 가오슝, 타이페이는 굉장히 많이 가봤잖아요 저희가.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타이페이를 또 스케줄로 다음 달인가 또 다다음 달, 이번 달인가 아무튼 또 갈 일정이 있어가지고 그때도 방랑자윤두준 찍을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다시 한번 우리 태국에 계신 라이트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나 또 행복한 시간 보내고 갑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꼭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네, 그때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계셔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ขอบคุณค่ะ. 그리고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명을 생각해주시는 또 많은 우리 라이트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까뜨.